시간이 지나고 났더니 괜찮더라, 좋아졌다, 반드시 효과를 본다고 생각합니다. 초를 꾸준하게 키시다 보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부적도 효과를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택 천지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이제 점 보러 오시는 분들이나 이제 신도분들께서 이제 선생님 신당에 초를 키거나 또 부적을 받거나 뭐 그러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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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한테 관리를 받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무당 선생님들한테, 무속인들한테 관리를 받으면 정말로 잘 풀리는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선생님.
음. 초 키고 부적으로만으로도 잘 풀릴 수 있는가? 그럴 가능성은 있습니다. 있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다른 법당이라도 초를 켜주세요 라고 본인 스스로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진심이거든. 진심으로 아, 이 집에 나의 모든 거를 맡기고 싶다. 그런데 일부 선생님들은 무조건 하고 초를 키라고 하잖아요. 그래도 그 효과 봅니다. 무당 선생님들이 대신 빌어주니까. 초를 올리면 그 사람의 사주 아니면 목적 그런 부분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없어도 시간이 지나고 났더니 괜찮더라, 좋아졌다, 반드시 효과를 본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초를 킬 때 그냥 마구잡이로 초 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 의심하지 마시고 초 키라 할 때는 초를 킨다고 하세요. 초를 꾸준하게 키시다 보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부적 같은 경우에도 굿도 할 수 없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안 될 때 부적도 효과를 봅니다. 그런데 더러 허무맹랑하게 부적 쓰라고 강요하는 거, 무당 쪽에서 아, 이 부적 써야 돼, 이거 안 쓰면 어떻게 될지 몰라 하면서 과도하게 금액을 불러서 하는 경우가 있다더라고요. 그런 거는 피해 주세요. 그거는 그냥 종이에 그림 그린 겁니다. 신의 영험함 같은 것도 들어있지도 않고 그냥 부적이라도 팔아먹자예요. 부적 장사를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무당집에 다니면서 굿 같은 거는 못해도 초를 키시는 분도 계세요. 저희 집에도 그러신 분이 있고요. 그분은 굳이 굿을 안 해도 되는데 뭐가 조금씩 걸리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초를 켜달라고 해서 켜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초를 켜고 한 달쯤 지나면서부터 뭐가 변화가 왔답니다. 초의 그 영험함을 믿는다는 게, 제 같은 경우는 초 심지에 꽃이 피면 아, 무슨 일이 있겠다 하고 전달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초 상태를 봐서 촛불이 왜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지, 아니면 그름을 왜 이래 내지, 초가 이상해. 어떨 때는 그냥 초가 막 흘러내려요. 눈물 흐르듯이. 그러면 분명히 탈이 났다 하고 전달을 해줍니다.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그런 식으로 초 관리를 해 주실 겁니다. 그거는 그분들의 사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부의 무속인들이 초 키는 거 강요하고 부적 키는 거를 강요해서 거기에 대한 반감을 가지신 분들이 좀 계시는 줄 압니다. 초와 부적을 썼을 때 분명히 무속인 분들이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부 사람을 제외하고는 초 키고 부적 쓰고 이거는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안 풀리고 답답할 때 그 집에 안 다닌다 해도 초 좀 켜주세요 하고 사주를 넣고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택천지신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